호주에서 취업은 어떻게 했나요? 난 진짜 아무것도 준비를 안 했어. 아, 망했다. 취업 당시 영어 실력은 어땠는지, 한국에서의 경력이 있었는가? <laughs> 안녕. 아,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찍고 있네. <laughs> 내가 이사를 했어. 내가 이사를 해가지고 지금 새 집에 있거든? 그래서 한번 보여주고 싶은데 지금 집이 조금 난장판이어가지고 나중에 룸투어 같은 거 하면서 한번 보여줄게. 아무튼 이사를 해가지고 내가 한 3주인가 2주인가 영상을 촬영을 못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오늘 좀 정리를 하는 와중에 영상을 촬영하게 됐네. <laughs> 아무튼 내가 이제 그 전에도 이제 내가 워킹홀리데이를 왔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그런 지인들이 많이 물어봤었기도 했고, 그리고 유튜브를 하면서 댓글로 문의도 주시고 따로 문의 주신 분도 있고 해가지고 이제 내가 어떻게 워킹홀리데이를 왔는지, 그리고 워킹홀리데이를 와서 어떻게 취직을 하게 됐는지, 그리고 그래픽 디자이너로는 어떻게 취직을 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어. 일단 나는 내가 지금 나이가 95년생, 26살이란 말이야. 근데 그때 나이가 23살, 한국 나이로 23살, 호주 나이로는 21살 때 워킹홀리데이를 호주로 이제 떠나왔지. 왜 워킹홀리데이로 호주로 왔냐라는 이제 질문들을 많이 하는데 큰 거 없어. 그냥 호주가 제일 limit이 없고, 그리고 조건이 없어. 영어에 대한 제한이 없고, 그리고 영어를 못해도 바로 갈 수 있는 나라가 호주여가지고 나는 바로 호주를 선택해서 호주로 오게 됐지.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는 나는 한국에서 올 때부터 아, 호주에서 그래픽 디자이너로 한번 살아보고 싶다 하고 이제 마음을 먹고 온 거였어서, 근데 무슨 생각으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난 진짜 아무것도 준비를 안 했어. 영어도 그렇고 포트폴리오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그냥 진짜 맨땅에 헤딩하는 식으로 이제 호주에 딱 왔는데, 내가 처음에 든 생각은 아, 망했다. <laughs> 아, 망했다라는 생각을 제일 먼저 했고, 왜 그걸 제일 먼저 했냐면 영어 때문에. 왜냐면 내가 딱 처음에 이제 비행기에서 그 입국지? 입국할 때 그 써야 되는 그 종이 같은 걸 주잖아. 거기에 뭐 자기 이름이랑 신상 정보를 디테일하게 적어야 되는데 질문지가 다 영어로 돼 있잖아. 근데 그 되게 심플해. 그 내용이 name, 뭐 birth of date 그런 거 이제 적는 게 나와 있는데 내가 그 중에 못 알아들은 게 있어. 그게 뭐냐면 occupation. <laughs> Occupation이라는 단어가 뭔지 모르겠는 거야. 지금은 알지만 그때는 뭔지 몰랐어. 그래서 occupation이 뭐지? 뭘 적어야 되지? 근데 옆에도 다 외국인이었어가지고 물어보기도 좀 그렇고 occupation이 뭐지? 하고 그냥 나는 안 적고 그냥 나왔지. 근데 거기 입국 심사하는 데서 당연히 물어보지. 왜 이거 비워놨냐고. 그 사람이 하는 말도 지금에서야 그렇게 물어봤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땐 못 알아들었어. 걔가 뭐라고 하는지. 그래서 못 알아듣고 pardon 이렇게 물어보고 sorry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 사람은 이제 계속 똑같은 말을 계속 하니까 짜증이 나잖아. 그래서 <laughs> 나한테 화를 내더라고. Your job! 이렇게 화를 내더라고. 그래서 아, 이렇게 하고 이제 그래픽 디자이너라고 이제 썼지. <laughs> 난 그 순간부터 아, 망했다. 내가 왜 영어 공부를 진짜 하나도 안 하고 왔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제 나가가지고
그 뒤에도 되게 우여곡절이 많았어. 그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화장실 갔는데 변기에 휴대폰 빠뜨리고, 그래서 지도 없이 이제 백패커스 찾아가야 되는데 겨우겨우 찾아갔더니 백패커스 자리 옮겨 있고, 뭐 그런 되게 자잘자잘한 우여곡절들이 많았는데 뭐 어쨌든 이제 백패커스 잘 찾아가지고 집도 잘 구하고 휴대폰도 잘 개통하고 은행도 잘 열고.
그렇게 해서 이제 워킹홀리데이 온 사람이 해야 되는 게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일 구하는 거잖아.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근데 이제 아까도 말했지만 나는 한국에서 이미 결심을 했었어. 나는 그래픽 디자이너로 살아보겠다. 근데 와서 포트폴리오를 준비하려고 보니까 너무 앞이 캄캄한 거야. 그거를 내가 왜 준비를 안 해왔을까 싶을 만큼. 근데 이제 뭐 포트폴리오 만들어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오래 걸리는 사람은 되게 오래 걸려. 몇 개월씩도 걸리고 하는데 나는 몇 개월씩 걸리면은 이제 통장 잔고가 그걸 못 견딜 그거였어가지고 그때 한 4주? 4주 걸렸나? 4주 동안 집에서 그냥 계속 포트폴리오만 만들었거든. 생각해보면 내 워킹홀리데이 그 전체 기간 중에서 그때가 제일 암울했던 시기인 것 같아. 왜냐면 그때는 진짜 뭐 주위에 친구가 있기라나 뭐가 하나 힘들다고 투정을 할 수도 없었던 게 이건 어차피 내 선택이고 내가 워킹홀리데이 오고 싶다고 해서 그리고 준비 안 한 것도 나니까 내 오롯이 받아내야 되는 일이라고 그때는 생각을 했었어가지고 그냥 진짜 맨날 맨날 우울한 채로 포트폴리오만 집에서 계속 만들었던? 이제 그래서 포트폴리오 4주 정도 만들고 그 뒤에는 이제 지원을 하기 시작했지. 내가 자주 이제 썼던 사이트는 Seek이라는 이제 호주에서 제일 유명한 구직 사이트고 Seek이랑 Indeed 그리고 Loop이라는 그 그래픽 디자이너들이 자주 사용하는 그런 구직 사이트가 있어. 호주에서 있는 사이트인 것 같은데 거기도 많이 이용을 했었고 그래서 포트폴리오가 완성된 시점부터 이제 계속 지원을 하기 시작했는데 한 50개 넘게 한 것 같고, 근데 중요한 건 50개 전부 광탈했어. <laughs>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럴만 했던 게, 내가 그때 난 영어도 못했고, 그리고 외국인이고, 그리고 비자도 불안정한 것 같아 보이고, 그리고 포트폴리오도 그렇게 좋지 않았을 거야. 왜냐면 뭐 그때는 대학도 졸업 안 한 포트폴리오였으니까. 근데 이제 그때는 그렇게 생각을 못하고 계속 멘탈은 뭉개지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뭐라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 했냐면, 그 포트폴리오를 근데 보통 메일로 먼저 지원을 하고 그 다음에 면접을 보러 오라고 하면 면접을 보러 가고 그 순서잖아. 근데 면접을 볼 수 있는 기회도 안 주니까 그래서 이제 가야겠다, 직접 가야겠다 해가지고 이력서랑 포트폴리오랑 그 커버 레터 들고 지원 공고 올린 거기에 같이 가가지고 이제 아, 너네 지원 공고 올린 거 봤는데 나 포트폴리오 들고 왔다고 이것 좀 그 담당자한테 전달해줄래? 이렇게 해가지고 한 10군데인가 그런 식으로 방문을 했어. 진짜 내가 완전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근데 그 10군데 중에서는 어, 알겠다, 해줄 테니까 돌아가라 이렇게 하는 데도 있었고, 그 자리에서 바로 어, 그래? 그럼 바로 면접 보자 해가지고 면접 본 데도 있었고. 근데 물론 그 10개 회사 중에서도 연락이 온 데는 없었어. 결과는 없었는데 그때 당시에 내가 이제 걔네로부터 계속 피드백을 받을 수 있었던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 왜냐면 나는 그냥 나 혼자서 계속 만들고 있었는데 왜 우리가 너를 채용할 수 없는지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주더라고. 포트폴리오가 이게 이런 게 안 맞고 우리 회사랑은 좀 이런 게 안 맞고 그런 거를 설명을 해줘가지고 아, 다음 지원할 때는 이걸 좀 고쳐야겠구나라고 속으로 생각을 할 수 있었던 되게 좋은 기회였지. 그렇게 이제 지원하고 포트폴리오 고치고 지원하고 포트폴리오 고치고 그 과정을 계속 반복을 하다가 마지막에 넣은 이제 한국 회사, 그러니까 한국인이 베이스로 돼 있는 이제 호주에 있는 회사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면접을 봤으면 좋겠다라고 연락이 와서 그날 연락 온 날 바로 가가지고 면접 보고 합격 통보 받아서 <laughs> 일을 하게 된 그런 케이스지. 이게 전체적으로 내가 이제 워킹홀리데이 와가지고 취직을 한 그런 전체적인 풀 스토리고, 이제 디테일하게는 내가 이때까지 받았던 그런 질문들 Q&A처럼 이제 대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내가 받았던 질문들을 공유하고 대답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 첫 번째, 호주에서 취업은 어떻게 했나요? 근데 이게 좀 되게 앞에 했던 내용이랑 좀 겹쳐서, 근데 그 과정은 내 생각에는 한국이랑 똑같은 것 같아. 물론 호주 현지 회사는 그 과정이 되게 길다고 알고 있어. 회사마다 다르겠지만 바로 합격 통보를 주는 데도 있겠지만 면접을 진짜 한 3번, 4번 보는 데도 있고 많게는 나는 한 5번인가 6번 보는 데도 있다고 들었는데 어쨌든 그 과정은 똑같아. 그 CV 넣고 포트폴리오 하고 면접 보고 합격되고 뭐 그런 식으로.
그리고 나는 처음에 호주 회사든 한국 회사든 사실 상관이 없었어. 왜냐면 그냥 그래픽 디자이너로 호주에서 살아보고 싶은 게 목표였지, 뭐 꼭 현지 회사에 들어가야 된다 뭐 그런 건 없었어서. 그리고 난 한국에서도 경험이 없었어서 한국 회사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해가지고 난 전부 다 넣은 거였거든. 한국 회사도 그렇고 현지 회사도 그렇고. 만약에 현지에 있는 회사에서 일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사람들이라면 영어를 좀 더 많이 해오는 게 좋을 것 같아. 왜냐면 어쨌든 의사소통을 영어로 해야 되고, 사실 한국어로 일 얘기를 해도 사실 말이 잘 안 통할 때가 많잖아. 그러니까 영어로 하면 진짜 답답하단 말이야. 말이 안 통할 때가 많아서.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영어에 대해서 좀 더 많이 해오면 더 좋을 것 같아. 두 번째는 워킹홀리데이로 취업이 가능할까? 일단은 불가능하지는 않아. 나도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호주로 오기 전에 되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주변에서 나보다 더 걱정을 많이 해줬어. 안 될 것 같다. 워킹홀리데이로 가서 취업을 한 사례가 많지가 않다. 가서 어떡할 거냐 뭐 그런 식으로 걱정을 많이 해주었고, 그때는 어떻게든 되겠지 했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불가능하지는 않은데 쉽지는 않아. 쉽지는 않고 약간의 운도 좀 따라줘야 되는 것 같고, 운과 타이밍. <laughs> 근데 불가능한 거는 아니야. 좀 발목을 잡는 게 있다면 영어랑 비자인데, 워킹홀리데이 비자가 이제 한 회사에서 6개월밖에 일을 못하니까 보통 회사들에서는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선호를 하지를 않아. 근데 불가능한 거는 아니야. 분명히 나 같은 사례도 있고, 그리고 현지 회사에도 지원을 한 사례가 있으니까 너무 그렇게 불안해하거나 그런다기보다 그냥 준비를 철저히 해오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아. 왜 시드니를 선택했을까? 이거는 지역 선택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많이들 물어보는데, 이제 뭐 유명한 지역 좀 있잖아. 브리즈번도 있고 멜번도 있고 퍼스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있는데, 시드니를 선택했던 이유는 그냥 진짜 막연한 추측. <laughs> 제일 유명한 도시니까 아마도 제일 회사가 많겠지? 라는 생각 때문에, 그러면 그래픽 디자이너를 구하는 수요가 좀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시드니를 선택하게 됐지. 근데 지금 와서 내가 이제 회사를 다니면서 거래처들을 보니까 멜번에 좀 회사가 많은 것 같더라고. 거래처들 주소가 다 멜번이고, 그리고 여기 그 본 지사가 있더라도 대부분 본사가 멜번이야. 멜번이 꽤 회사가 좀 많은 편인 것 같아. 시드니에 이제 한국인이 많을까봐 걱정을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왜냐면 워킹홀리데이를 오면 이제 좀 다른 문화를 즐기고 싶어 하니까. 한국인이 많은 건 맞아. 뭐 그거는 뭐 멜번도 그렇고 브리즈번도 그렇고 다 똑같을 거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시드니는 특히나 이제 한인사회가 좀 잘 돼 있기도 하고. 근데 나는 그런 점이 더 좋았던 게 이제 1년 동안 약간 한국이 그리워지는 순간이 분명히 오거든. 한국 음식, 한국 옷, 뭐 한국 영화 이런 것들이 좀 그리워지는 순간이 오는데, 시드니 같은 경우는 한국인 수요가 원체 많으니까 한국 음식 같은 것도 진짜 너무 잘 돼 있고, 영화관에서도 가끔 한국 영화를 상영을 해줘. 그런 점들이 난 그냥 좋은 것 같아. 적당히 호주 느낌도 나면서 적당히 내가 필요할 때 한국 문화도 좀 찾아서 이렇게 취할 수 있는? <laughs> 그리고 경력, 한국에서의 경력이 있었는가를 물어보셨는데, 한국에서의 경력은 없었어. 없었다고 해야 맞을 것 같아. 왜냐면 나는 대학을 졸업 안 했었고, 경력이 있었다고 한들 그건 그냥 지인들 부탁을 받아서 내가 무료로 그냥 디자인을 해줬던 것이었어서 그걸 경력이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프리랜서였다고 하기도 좀 그렇고 돈을 받은 게 아니니까. 그래서 이제 경력이 진짜 없고 이력도 없었고 그랬어서. 잠깐만 불 좀 켜고 올게. 아, 너무 어둡다. 그리고 취업 당시 영어 실력은 어땠는지, 이것도 이제 최근에도 질문을 받았고, 그리고 예전에도 내가 지인한테 이제 영어 실력은 어느 정도 됐었느냐고 물어보는 질문을 받았었는데, 여러 번 언급을 했지만 난 영어를 진짜 못했어. 그때 당시에 무슨 생각으로 내가 취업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못했어. 그래서 그냥 단어 단어만 나열하는 그런 수준이었는데, 이제 물론 <laughs> 회사에서 면접 볼 때 나한테 물어봤었어. 영어는 어느 정도 할 수 있냐고. 근데 물론 그때는 다 알아들을 수 있다, 하고 싶은 말은 다 할 수 있다, 뭐 그런 <laughs> 식으로 얘기를 하긴 했었는데, 지금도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지만 그때는 더 심각하게 못했고, 근데도 취업이 가능할까를 나한테 물어본다면, 만약에 내가 현지 회사에 계속 지원을 했다, 아마 그랬다면 아마 난 계속 광탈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왜냐면 영어가 진짜 안 됐었으니까. 그래서 만약에 취업을 하고 싶거나 아니면 여기서 전문직을 원한다 하면은 영어를 진짜 많이 해오는 거를 좀 추천하고, 물론 겁을 먹을 필요는 없어. 내가 내 영어 실력이 이 정도인데 갈 수 있을까에 대한 어떤 겁이나 아니면 너무 긴장한다든지 그럴 필요는 없는데, 영어를 잘하면 더 기회가 많아져. 그리고 여러분들이 낼 수 있는 이력서를 낼 수 있는 폭이 다양해지고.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는 한국에서 경력이 있는데 영어를 진짜 못한다, 근데 호주에서 디자인이나 다른 직종으로 취업을 할 수 있을까라고 물어본다면, 나처럼 이제 한국인이 베이스로 돼 있는 회사를 노린다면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런 사람들이 그리고 더러 있고, 영어를 이제 잘 못하는데 이제 디자인 경력이나 그런 게 좋아서 이제 한국인이 베이스로 돼 있는 디자인 회사에서 계속 일하는 사람들도 꽤 있고.
포트폴리오는 얼마나 준비해야 되는지, 그리고 수준은 어느 정도 돼야 되는지. 사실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약간 내가 뭐라고? <laughs> 내가 뭐라고 수준에 대해서 논의를 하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서 수준에 대해서 정해주는 건 조금 어려울 것 같고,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은 포트폴리오는 일단 미리 무조건 준비를 해와. 초안이라도. 나처럼 여기서 만약에 만들잖아? 난 진짜 그 시간이 너무 우울했어. 물론 결과가 좋았으니까 괜찮은데 나는 그 시간을 떠올려 보면 진짜 힘들었고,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초안이라도 좀 만들어 오면 여기 와가지고 그렇게 시간에 쫓기듯 포트폴리오를 만들지는 않아도 되니까 꼭 만들어 왔으면 좋겠고, 그리고 만약에 이거는 나도 그랬는데 주니어 디자이너는 이제 포트폴리오가 다양하지가 않잖아. 뭐 학교에서 한 그 과제물 그 정도가 이제 포트폴리오의 단데, 그래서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다가 어차피 주니어 디자이너고 걔네는 내 경력은 그렇게 크게 상관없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그냥 개인 작업물, 만약에 브랜딩에서 하면 내가 그냥 임의로 브랜딩을 하나 해가지고 올려놓는 거지. 예를 들면 내가 그때 건축회사에다가 이제 지원을 했는데 거기는 이제 브랜딩 디자이너를 뽑고 있었어. 그래서 내가 브랜딩에 대한 그 포트폴리오가 없었거든. 그래서 그 이제 포스터, 그 회사 로고를 이용한 포스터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그 이제 포트폴리오 제일 앞 페이지에다가 그걸 넣었지. 물론 떨어졌지만 <laughs> 그쪽에서는 되게 면접 볼 때 되게 반응이 좋았고, 물론 근데 그렇게 하는데 시간이 많이 들긴 해. 만약에 내가 50개 지원했으면 50개 회사마다 다 그렇게 해야 되는 건데, 그렇게 시간이 너무 많이 드니까 내가 진짜 가고 싶은 회사, 좀 될 것 같은 회사를 위주로 이제 그런 걸 만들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 <laughs> 그러면 이제 Q&A는 모두 마쳤고, 이거는 근데 내 진짜 주관적인, 아주 주관적인 후기 같은 거니까 너무 이제 맹신하지는 말고 많이 찾아보고 많이 준비해 왔으면 좋겠어. 혹시 또 영상을 보다가 궁금한 점이 있거나 아니면 물어보고 싶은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줬으면 좋겠고, 아니면 너무 많다, 개인적으로 물어보고 싶다 그러면 내가 밑에다가 인스타 아이디를 남겨놓을 테니까 거기로 메시지를 주면 좋을 것 같아. 오늘도 좋은 하루 좋은 밤 보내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안녕.